네, 여러분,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아니죠. 매너가 영어를 만든다. 많은 분들이 영어에는 존댓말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충분히 예의 바르게 격식을 갖춰서 말할 수 있습니다. 보통 tone and manner이라고 많이 부르죠. 여러분, 모르는 외국인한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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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rry up 이렇게 말하면 야, 쟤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맞죠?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여러분들한테 와서 야, 빨리 빨리 해 이렇게 말하면 당황스럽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영어로 예의 바르게 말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까요? 감사해요. 여러분, 일단 참고로 저는 해커스에서 공부를 해서 미국으로 유학을 갔다 왔는데요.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학교 케이터링 서비스에서 파트타임으로 일 년간 일을 했었는데요. 학생들이 주문할 때랑 우리 교수님들이 주문할 때랑 말투부터가 달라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일단 학생이에요. 물을 마시고 싶다. Hey sir, water, here, please. 이렇게. 근데 교수님들이다. 교수님이에요. Sir, I was hoping you could bring me a cup of iced water.
Wow.
어때요? 조금 다르죠, 맞죠? 문장 길이부터 그 풍기는 뉘앙스까지 다른 점이 좀 느껴지시나요? 영어야, 종훈해. 물 한 컵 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문장에서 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 I was hoping you could. 바로 이 부분이에요. 무언가 부탁할 때 쓰이는 I was hoping을 들으면 아니, 선생님, 전 지금 여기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 왜 과거 시제를 쓰시나요? 쌤 틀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선생님 그냥 can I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라는 이런 생각이 좀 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우선 첫 번째로 I was hoping 요 표현은요, 과거에 했던 것들을 말할 때 쓰이기도 하고요. 희망하는 것에 대해서 말할 때도 많이 쓰이겠죠. 과거 시제를 사용했지만 현재의 바람이나 약간 부탁들을 말하는구나, 요 정도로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I was hoping you could bring me a cup of iced water 이런 문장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요. 듣는 상대가 좀 부담스럽지 않고 배려해주는 말투랄까? 한국어로 말할 때도 여러분 잘 보세요. 핸드폰 빌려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저 핸드폰 좀 빌려줄 수 있을까요?
Wow.
그러니까 훨씬 더 매너 있고 약간 듣는 사람 입장에서 아, 이 사람이 나를 좀 배려해 주는구나 라고 좀 느껴지지 않나요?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주문할 때 다짜고짜 음식 이름을 외치는 게 아니라 Could you bring me? I was hoping you could bring me 라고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예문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Can you help me? I'm just wondering if you can help me.
Can I borrow your cell phone? I was hoping that I could borrow your cell phone. Can you help me 같은 친구들을 직접 의문문이라고 하고요. I'm just wondering if you can help me 같은 친구가 방금 전에 배웠던 간접 의문문입니다. 직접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꿔서 정중하게 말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쉬워요. I'm just wondering if, I was hoping that 이 앞에 오고요. 직접 의문문에서의 can과 직접 의문문 주어의 자리를 바꿔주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은 예의 바르게 정중하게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영어에서 우리나라처럼 막 존댓말은 없지만 격식을 갖춰서 tone and 매너를 지켜가지고 충분히 배려하면서 말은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복습해 볼까요? 처음은 제가 아주 좀 천천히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두 번째는 원어민들이 말하는 속도로 슉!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러분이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들어볼게요. 자, 갑니다. 첫 번째 천천히 읽기. I was hoping you could bring me a cup of iced water. Can you help me? I'm just wondering if you can help me. Can I borrow your cell phone? I was hoping that I could borrow your cell phone. 두 번째 좀 빠르게 갑니다. I was hoping you could bring me a cup of iced water. Can you help me? I'm just wondering if you can help me. Can I borrow your cell phone? I was hoping that I could borrow your cell phone. 음. 음. Good, cool. 잘했어요. 어때요? 매너 넘치는 저 종훈쌤과 함께 격식을 갖춰 말하는 방법을 배워보니까 재밌었나요? 다음 이 시간에는 우리 맛있는 음식이 들어간 영어 숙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이런 뜻으로 쓰이나? 아, 이런 기상천외한 영어 속어들과 함께 제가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조금 더 기대해 주시고요. 저 종훈쌤의 수업, 아, 이 컴퓨터를 넘어서 실제로 내가 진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해커스 학원으로 오세요. 저 종훈쌤과 함께 우리 어학연수 한번 가볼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전 해커스 학원 장종훈 쌤이었어요. 바이바이. 여러분, 스피킹 캠프로 오세요. 빨리.